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벚꽃 놓치지 않고 제대로 즐길 수 있을까요? 언제 피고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언제일까요? 그리고 꼭 가봐야 할 벚꽃 명소까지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보세요. 올 겨울 정말 추웠죠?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는 날도 있었고 눈도 꽤나 왔었답니다. 하지만 꽁꽁 얼어붙었던 날들이 지나고 이제부터는 점점 봄 기운이 느껴지실 거예요. 올해는 봄도 심지어 여름도 빨리 찾아올 거라고 합니다. 봄이 오면 많은 사람들이 가장 기다리는 순간이 있죠. 바로 벚꽃 시즌인데요. 작년에는 벚꽃이 유난히 짧게 피며 놓치신 분들이 많았답니다. 올해는 따뜻한 날씨가 예상되면서 전국 대부분의 지역에서 평년보다 삼에서 일주일 정도 빠르게 핀다고 예측하는데요. 우선 남부 지역은 작년보다 사 일까지 빠르게 벚꽃을 맞이할 수 있고 중부 지역은 이틀 정도 빠르게 벚꽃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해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벚꽃은 언제 개화할까요? 우리나라에서 벚꽃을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제주도입니다. 제주에서는 삼월 이십이일부터 벚꽃이 개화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후 전국적으로 벚꽃이 피어날 예정이에요. 이어서 부산은 삼월 이십삼일, 대구 삼월 이십사일, 광주 삼월 이십칠일, 대전 삼월 이십구일에 벚꽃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서울과 강릉은 사월 일일, 춘천과 인천은 사월 사일경 개화할 예정입니다. 지역별로 차례로 꽃이 피어나니 여행 계획을 세울 때 참고하시면 좋겠지요. 참고로 벚꽃은 개화 후 만개까지 약 일주일 정도 밖에 걸리지 않는데요. 또 지역과 날씨에 따라 시기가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딱 절정일을 맞추기가 쉽지 않죠. 그렇다면 올해 벚꽃을 가장 아름답게 볼 수 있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제주도는 개화 시기로부터 일주일 정도 후인 삼월 이십구일, 그리고 부산, 대구, 광주를 포함한 남부지방은 삼월 삼십일부터 사월 육일경, 서울, 대전, 강릉을 포함한 중부지방은 사월 오일부터 십일일 사이로 예측됩니다. 특히 서울은 사월 팔일경이 절정으로 예측된답니다. 그럼 벚꽃이 가장 아름답게 만개하는 시기를 알았다면 이제 어디에서 이 절경을 즐길지 고민해봐야겠죠. 벚꽃 시즌 남부 지역을 여행할 계획이라면 진해 여좌천을 빼놓을 수 없죠. 올해 진해 벚꽃 개화 예상일은 삼월 이십삼일로 이맘때 방문하면 벚꽃이 하나둘 피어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특히 여좌천은 진해역에서 평지교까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에 걸쳐 아름다운 벚꽃 터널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드라마 로망스의 촬영지로도 유명한 여좌천 로망스다리는 벚꽃이 만개하는 사월이면 더욱 특별한 분위기를 자아내는데요. 낮에는 벚꽃길을 따라 산책을, 저녁에는 경관 조명이 켜진 환상적인 벚꽃 야경을 즐길 수 있어요.
또한 사월 초 진해 군항제가 열리면 도시 전체가 벚꽃으로 뒤덮이며 그 중에서도 여좌천 벚꽃길은 가장 사랑받는 명소 중 하나예요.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벚꽃 풍경을 보고 싶다면 이번 봄에는 꼭 진해를 방문해보세요. 봄이 오면 경주는 벚꽃으로 가득 채워지며 그 중에서도 보문단지와 보문정은 빼놓을 수 없는 명소죠. 올해 개화 예상일은 삼월 이십팔일, 이맘때 방문하면 연못을 따라 흐드러지게 피어난 벚꽃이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특히 보문정은 씨엔엔이 선정한 한국의 비경으로도 소개될 만큼 아름다운 곳이에요. 서울에서는 여의서로 일대가 대표적인 벚꽃 명소인데요. 벚꽃 군락지와 함께 열리는 축제 덕분에 매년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에요. 또한 경복궁에서는 벚꽃 시즌에 한복을 입고 인생샷을 남기려는 사람들로 북적이죠. 다만 인파가 몰리는 만큼 미리 개방 시간과 방문 계획을 체크하는 게 필수랍니다. 그 외에도 하동 쌍계사 십리벚꽃길, 전주 군산간 번영로, 인천 자유공원, 부산 남천동, 강릉 경포호수, 춘천 소양강댐 등 전국적으로 아름다운 벚꽃을 감상할 곳은 굉장히 많으니 올해는 꼭 짧은 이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벚꽃은 이월과 삼월의 기온, 일조량, 강수량에 가장 큰 영향을 받아요. 특히 개화 직전에 날씨가 따뜻하면 더 빨리 피고 갑자기 추워지면 개화가 늦어질 수도 있죠. 여기서 벚꽃을 더 오래 잘 즐기는 방법. 우선 같은 지역이라도 고도가 백 미터 높아질 때마다 개화가 약 이틀씩 늦어져요. 또 벚꽃은 바람과 비에 약해요. 비 소식이 있는 날은 피하는 게 좋아요. 올해 가장 예쁜 벚꽃을 보고 싶다면 개화 후 사에서 칠 일 사이에 방문하는 게 가장 좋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오는 벚꽃 시즌. 어디에서 어떻게 벚꽃을 즐길지 미리 계획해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